이준석 대표 연결해서 주요 관심사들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연결됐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경주 지역 방문하신다는데 어떤 일정으로 내려오신 건가요?
제가 오늘 뭐 경주에서 중소기업 관계자들과 간담회가 있어가지고, 예, 그거 참석하는 일정을 오면서 또 경주 지역 현안이라든지 TK 지역 현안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예.
국민의힘 그 대선 경선 후에 홍준표 후보를 지지했던 젊은 당원들의 탈당 러시가 이어지면서 후유증을 좀 겪었잖아요.
예.
지금은 좀 괜찮아졌습니까?
기본적으로 당의 경선이 끝나고 나면은 그 결과에 실망한 그런 어떤 탈당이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잠시 이제 뭐 지지자 간, 그래서 서로 조롱하는 분위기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당대표로서 그런 부분을 강력하게 경고했고, 그래서 뭐 안정화되는 추세로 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예. 그 이 대표님 그동안 2030 청년층 정치 참여에 대해서 고민하고 노력을 해오셨는데 조금 허탈하기도 했겠어요.
근데 뭐 앞으로 우리 후보가 또 이제 확정됐으니까 후보를 중심으로 저랑 또 같이 협력을 해서 저희가 젊은 세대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 행보나 이런 것들을 지속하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좀 더 나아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럼 요즘에는 청년들 만나면은 뭐 주로 어떤 얘기 나누고 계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뭐 아이고 지금 잠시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 지금 상황이 질문 다시 한번 해주세요.
예, 예. 괜찮습니다.
다시 못 들었습니다.
예, 요즘에 청년들 만나면은 주로 어떤 얘기를 나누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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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자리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상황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고, 무엇보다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젠더 이슈라든지 이런 새로운 아젠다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떤 한 고정적인 답변을 원하는 것 이전에 우선 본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에 대해서 정치권이 전반적인 관심을 가지는 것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청년들, 특히 지방 청년들은 뭐 특히나 더 힘든 상황입니다. 많이들 만나보셨겠지만,
예.
대구 경북에서는 특히 어떤 문제들을 주목해서 좀 보시나요?
과거에 비해 가지고 이제 교육 환경부터 지방의 대학들의 경쟁력이나 이런 것이 과거만 못하면서 사실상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서울로 이제 좋은 인재들이 계속 유출되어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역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지금 판단하고 저희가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청년들을 이제 비롯해서 정치 신인들을 많이 등용을 해야 되는데 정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TK는 이제 공천만 받으면은 당선이 되다 보니까 뭐 당협위원장이나 지역구 의원들에게 줄서기부터 먼저 하는 게 좀 현실인 것 같거든요.
예.
지역이 고립된 섬으로 비유되는 것도 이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당 대표로서 TK 지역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꼭 TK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에서나 이 당 조직이라는 것이 매우 편협하고 또 그들만의 리그처럼 되어버리는 순간 국민들에게서 멀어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이 라디오 들으신 청취자분들께서도 지방선거 공천개혁이라는 어떤 그런 큰 명제를 두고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 저희 당의 모습을 지켜봐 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기도 했지만은 공직 후보자 기초 자격시험 같은 경우에 저희가 사실 지금 구급공무원에 지원하는 젊은 세대만 하더라도 뭐 수험 생활을 2년씩 해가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에 비해 가지고 지금 지방의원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그런 노력을 많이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지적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당에서 공천개혁을 통해서 꼭 자질을 갖춘 사람들이 지방의원을 진출할 수 있도록 조금씩 제도를 바꿔나가는 그런 모습을 좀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지역 정치를 위해서, 당을 위해서도 이제 진짜 쇄신이 필요한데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이 공천 자격 시험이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 주신다면요.
예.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지방의원이라고 하면요. 그 공무원들, 그러니까 지방자치 공무원들의 활동을 감시하고 또 지방정부 예산을 또 편성하고 이런 것들을 보통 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런 것을 하려면은 의정활동을 위한 역량이 갖췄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까 진행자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당의 공천 시스템이라는 거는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에게 얼마나 줄을 잘 서느냐 이 정도로 귀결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지역 주민들이 지방의원들의 어쨌든 자질이나 이런 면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더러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가 그런 것들을 당에서 평가해가지고 공천에 반영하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공천 자격 시험이 인재 발굴의 묘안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신 거죠.
저는 이 시험이 그런데 굉장히 엄격하고 그리고 더 높은 강도로 시행되어야지만이 국민들의 그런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 당이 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지방선거에서는 30대 당대표의 스타일이 확연히 이제 드러날 것 같은데 자격시험이 가산점을 주는 선에서 이제 합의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좀 아쉽다는 목소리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당연히 저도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런데 국민들께서 이런 지방선거 공천 개혁에 대한 의지를 더 많이 보여주셔야 당내에서 그런 부분을 조율하는 과정 속에서 또 더 엄격하게 시행하는 형태로 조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뭐 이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분들도 지방선거에 주변에 보시면 가장 가까이서 만나는 분들이 아마 지방의원일 겁니다. 정치인 중에.
네.
그분들의 역량을 강화하자는 취지에서 좀 이런 엄격한 시행에 대해 가지고 힘을 실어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시험을 통해서 공천을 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평소에 정치에 관심이 있었던 그 조직력은 약했던 청년들이 좀 많이 참여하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 그렇게 될 거라고 보시는 거죠?
네. 실제로 전국에서 지금 이런 제도에 대해 가지고 문의를 해오는 젊은 세대가 늘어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지역 정치에 있어가지고 이 변화와 개혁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는 4년에 한 번씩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그런 젊은 세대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잘 정착이 되면은 뭐 총선이나 자체 단체장으로까지 확대할 생각도 있는 겁니까?
예. 저는 당연히 그런 부분도 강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이런 평가를 준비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상당히 투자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 이번에는 지방의원으로 한정해가지고 이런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피선거권 연령을 18세로 낮추는 공직선거법 개정 뭐 여야 모두 같이 지금 뭐 합의하고 있는데 언제쯤 통과될까요?
예. 예. 지금 이제 국회 정개특위를 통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논의하기로 여야가 이제 합의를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당의 대선 후보인 윤석열 후보도 이 문제에 대해서 강한 동의를 나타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탄하게 처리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18세로 인하하는 문제보다 선거권과 피선거권의 연령을 일치시킨다라는 그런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정치를 원래 뭐 25살부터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선거가 4년마다 진행되기 때문에 25살 되는 해에 딱 선거가 있으면 또 모르지만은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나이가 이제 엇갈리게 되면은 만 28세까지 사실상 선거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제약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이런 제도 개선을 통해 가지고 젊은 세대가 예를 들어 뭐 공부를 다 하고 정말 지역에서 일하고 싶은 진취적인 인재들이 어떤 공백기 없이 바로 정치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예. 자, 이제 대선 얘기도 조금 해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선대위 구성에 또 국민의 관심들이 집중돼 있습니다. 지금 몇몇 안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조율이 되고 지금 조율 잘 되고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뭐 선대위라는 것이 구성하는 과정에서 매우 항상 뭐 여러 가지 이견들이 나오게 마련이고, 그리고 또 후보와 제가 또 이런 걸 논의하는 과정 중에 저희가 얘기하지 않은 것들도 언론에 뭐 개인의 어쨌든 사유 때문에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갈등이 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저와 후보가 직접 대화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서로 오해가 크거나 아니면은 뭐 문제가 있는 부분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당대표 선정 과정에서 지역에 약속한 공약들이 있잖아요.
예, 예.
뭐 대표적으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특별법 제정 뭐 이런 문제들인데 지금 대선 정책 구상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TK에 대해 가지고 항상 저희 국민의힘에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것에 비해 가지고 지역 발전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큰 기여를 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이번에 대선 공약을 통해서 그런 부분도 담아내기 위해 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급하신 대구 경북 그 군위의성 신공항만 하더라도 저희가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 당은 이견이 없는 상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앞으로 공약 측면에서 특히 경북 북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여러 이유로 좀 대구를 위시한 그 남부의 이제 대도시군에 비해 가지고 발전이 늦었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그런 부분을 저희가 최대한 주민들이 바라는 방향으로 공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표님이 이제 본가가 칠곡 왜관이라고 강조를 하셨고, 뭐 삼성 응원하는 모습도 보여주시고, 뭐 여러 대구 경북에 대한 애정이 드러난 장면들을 이제 많이 봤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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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대선에서 TK 목소리 제대로 듣고 반영하겠다 약속하셨잖아요. 구체적으로 좀 어떤 방식이 될 건지 이 자리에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예. 기본적으로요, 이제 다음 주쯤부터 저와 이제 후보가 이제 지역을 돌면서 지역의 민원을 직접 청취하고 유권자 직접 소통하는 이런 시간들을 가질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대구 경북에서는 뭐 제가 이제 혼자 다녔을 때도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지역에 기반이 되는 일자리 문제나 이런 것들, 아니면 지방의 인구 유출 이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적극적인 지방 지원책을 저희가 강구해서 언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30대 야당 대표로서 이제 보낸 지난 5달 어떻게 자평하시는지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당대표직에 적응해 나가는 시간이고, 그리고 우리 사회도 이제 젊은 정치 지도자가 나오는 것에 대해 가지고 적응해 나가는 기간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당내 구성원들도 여기에 아주 훌륭하게 적응해 나가고 있고, 그래서 참 저희가 한국이 항상 동아시아에서 앞서 나가는 민주주의 국가라고 자평하고 있는 것처럼 저희 국민의힘이 그 안에서도 젊은 세대의 정치를 선도하는 그런 정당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앞으로도 계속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